음, 음. 그랬어? 간밤에 잘 잤어요? 꿈도 꾸고요. 좋은 꿈도 꾸고요. 아, 그래서 무슨 꿈을 꿨는데? 어, 그만한 누가 나왔어? 어, 그랬구나. 그래서 뭐 했는데? 어이구, Haum아. 그래서 꿈에서 그 거인이랑 어떻게 했어? Haum이가 때려줬어? 이렇게? 어. 야! 때려줬어? 괴롭히지 말라고 했어, Haum이가? 어. 어, 그렇게, 야! 이렇게 때렸어? 그랬더니 거인이 어떻게 했어? 응. 어. 야, 너 한 대 맞아볼래? 이렇게 해갖고 Haum이가 주먹으로 빵 때렸구나. 아이고. 어, 그랬더니 거인이 어떻게 했어? 도망갔겠네? 그랬어요. Haum아, 오늘 무슨 날이야? 응? 모르겠어요? 오늘 주일이야. 오늘 예배 드리러 가는 날이에요. <laughs> 아이고 예쁘다. <laughs> 아이고 예뻐. 엄마 딸?